응?
자, 일요일, 일요일 점심 뭐 하고 계시나요, 박이든?
너무 두꺼워.
오늘 엄마랑 수제비 국 만들어요.
예. 수제비국 만들어요? 어이구, 엄마랑 같이 하네요.
응?
음, 조금만 더, 더 얇게 해봐.
어이, 맛있겠다.
이렇게 엄마 좀 봐봐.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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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땅.
어이구, 박이든이 반죽하고, 옳지.
옳지.
맛있겠습니다. 자, 일요일, 일요일 오후 산책 나왔습니다.
모자가 자꾸 벗겨져.
산책. 오랜만에 산책 왔습니다. 산책. 산책 왔어요. 집 앞에. 지금 말굽 소리 나고, 말굽 소리. 말이, 말 왔어요? 오랜만에 산책 왔어요. 갑니다. 해안가 따라서 바닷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내려왔는데 시애틀 가는 배 보이고, 저기 무슨 보트 탑니다. 보트. 뭐, 뭐 하는 거야? 왜?
아니라, 카야.
카약이랑 저기 여러 명 보트 타고 있는 거 있잖아. 어, 클로버 포인트라는 데 왔어요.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날씨가 추워서 차 타고 그냥 와봤습니다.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우리 이거 하고 수영장.
그래. 여기서 시간 지나면 선셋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선셋.
어, 여기 선셋 자리야?
음. 선셋 보러 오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마.
저기, 저기.
어? 여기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도 있어. 오, 나간다. 패러글라이딩 하다 집에 못 오시면 어떡하냐.
패러글라이딩 어떻게 하는?
하지 마시고요. 아, 춥다. 저, 저기까지 걸어가봐. 저 멋있다. 쟤네 서 있는데. 박이든 엄마랑 같이 서봐.
우리 여기 내려가 보자.
아야, 위험해.
여기는 못 내려가겠네?
고독을 즐기시는 남자.
어?
낚시하시나 봐.
고, 고독을 즐기시는 분.
도둑?
낚시하는 거 아닐까, 낚시.
고독스.
도둑? 어?
포토 스팟은 여건가? 이거 이게 포토 찍는 데인가 보다, 여보. 여기.
어, 사람한테 먹을 거 달라고 엄청 몰려든다.
그거 뭐 먹여달라고 뒤에 뒤통수에다가.
어, 두냐, 쟤 한국인 친구 아니야? 저번 놀이터에서 보네? 어, 멋있네요. 저기 태양. 태양이 쏟아지네요.
어, 다시마 천지다. 다시마 하나 가져오고 싶어.
다시마.
다시마 한 줄기 가져오고 싶어요.
으악.
왜?
저거 국 끓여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요.
저기 다시마 맞아?
응.
무슨 뭐 지렁이 같이 생겼냐?
다시마야.
아유, 춥다.
우리 나중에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어, 한 명 갔네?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 아닌가? 아, 접었구나. 어, 멋있습니다. 포즈가 이상, 포즈가 멋이 없네요. 포즈가 똥포즈입니다.
랄랄랄라. 또 이걸 붙여야 돼?
어, 이따가 마지막에 자를 때.
이걸로 면을 만드는 거야?
예.
뭐 만들어요?
칼국수 면 만들려고 밀가루 반죽 만드는 거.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대고요.
어우, 칼질.
아이고 잘하네.
칼이 엄청 커 보이는데?
아이고 잘하네. 그러면은 박건수 조수는 일로 와서 이것 좀 펴요.
예?
일로 와서 펴요, 이거.
자, 박이든이 엄마랑 만든 칼국수 먹어보겠습니다.
빼먹는 재미. 국물이 엄청 많네. 당신께 제일 데코가 제일 이쁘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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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하세요? 네, 오늘 스케이트 빌리고 스케이트 타러 왔습니다. 같이 다 같이 세 명이서 다 같이 탈 거예요. 세 명이서. <laughs> 그거 사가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고 하는 거야?
오크베이 스케이트장. 그거 하니까 괜찮지? 그거 하니까 괜찮지 그거. 아, 오늘 사람도 없고 깨끗하고 오크베이가 괜찮네, 스케이트장이. 엄마랑 같이 탑니다. 저도 탑니다. 아, 이거 받침대 있으니까 안 넘어지고 좋네. 받침대 있으니까 안 넘어지고 좋아.
엄마, 이거 안 하고 할래.
왜? 엄마 줘, 엄마 줘.
안 하고 할래. 엄마, 이거 할래?
자, 저 멀리서 오고 있습니다. 아, 거의 넘어졌어. 어이. 자, 천천히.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만 하지 말고 왼발, 오른발 다 같이. 왼발, 오른발. 어? 양말 낀 게 없어요. 왼발, 오른발. 그리고 왼발, 오른발 가는 거. 왼발, 오른발 가는 거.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한 번에 갈 때마다 한 번씩 밀어. 와슈.
Are you using that? Are you using?
야. 왼쪽, 오른쪽. 시작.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가. 왼쪽, 오른쪽. 스케이트를 이렇게 배웠는데도 못해요. <laughs> 왜? 왼쪽. 그렇지. 쉬고 있어요.
산타 나온다, 산타. 산타 나온다. 저기 가보자. 저기 앞에, 문 앞에. 어, 문 앞에. 가보자. 고! 산타입니다, 산타. 산타가 뭐 나눠줍니다.
아니라며.
본인이 넘길 준비나 해. 넘겨야지.
그냥 바다에서 어, 옆에 찍어주세요.
천천히. 가봐.
May I have your attention on the ice, please? This session is now over. Please make your way off the ice. Thank you.
빨리 한 바퀴 돌고 가자. 빨리 한 바퀴 돌고 가자, 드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리 취소. 천천히. 천, 천천히. 천천히. 스시집 온스시 왔습니다.
젓가락을 해볼까나 했는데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는 스시집입니다.
근데 젓가락 아니에요.
어? 간장이 나오는데?
어, 뭐 나왔어?
오.
이 간장은 좀 다릅니까?
먹어라.
근데 원래 꿀이 먹으면 안 돼서.
한국에서?
응.
오크베이에 왔습니다. 오크베이에, 오크베이인데 지금 연말이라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네요. 멋있다. 밥 먹고 산책합니다.
다 받았어.
어? 다 왔어?
어, 엄청 커요. 이거 봐요.
집 앞, 집 앞에 있는 피자집.
엄청 커요.
어, 맛있어 보인다. 어, 바질이랑 이거 하나는 뭐야? 빨간.
바질 아니야, 이거.
아니, 요거 바베큐?
이거는 바베큐 아닐까? 얇아, 근데 엄, 엄청 얇아.
먹어라.
파도가. 메이페어 왔어요. 메이페어, 메이페어. 사진 찍겠습니다. 아, 이렇게 먹, 멋있게 해놨네.
엄마는 젓가락 쓰는데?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엄마, 어? 남미 사람들도 젓가락 써?
저는 피자요.
뭐라고?
<clears throat> 엄마랑 박이드는 쌀국수.
남미 사람들도 젓가락 써?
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엄마!
내일 여행 가기 전에 한번 찍겠습니다. 이 주간 여행 갑니다. 미국 가요. 미국 갑니다.
이주만이 아니라.
이 주, 어, 이 주 가니까 집에 빠이빠이. 잘 있어라.